가자 가자. 곳으로. 우리의 꿈과 낙원으로. 알아서 와.
와, 도로가 안 보여서 4차선이 어디야 이거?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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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도로가 안 보이는데.
야 미친년. 이제 엔진 꺼, 엔진 꺼 빨리. 내려. 좀비 잡아.
니들 어딨노? <laughs> 씨.
딱 독고 차량 와서 딱 열었는데 엔진 부품 8개.
뭐가?
20개 이렇게 들어있네.
아, 존나 오반데 이거.
그러면
앞에 또 차 있나 보러 가야겠다.
응? 잠깐만. 환경 적응되어 있구나.
노랑차 아니지.
아야, 잠깐만.
내가 지금 입고 있는 게 하와이 셔츠, 탱크탑, 타이츠, 주름 장식 팬티, 소방관 헬멧, 소방관 티셔츠, 소방관 재킷, 소방관 바지, 방독면, 데님 셔츠, 다이아몬드 문양 스웨트 조끼, 긴양말, 군용 부츠, 경찰 방탄조끼, 가죽 장갑.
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건 씨발. 야, 이거 좀비를 안 쓴다.
미쳤다.
왜?
야, 이 차 납치해 가자.
뭐 APCR도 있냐?
어? 야, 이 차 좋다.
근데 어떡해. 지금 얘 엔진 다 따버려.
야, 이 차 못 써.
얘 너무.
왜?
야, 이 차
28%야, 28%. <laughs> 야, 못 써.
발포? 야, 근데 이 차가 너무 좋은 차량인데? 얘 무게 얼마야?
28%를 누구 코에 붙일?
28번데 이거 앞에 단단해가지고 엔진 안 부서지지 않나 잘?
그니까 똑같은 차라서.
아니면 엔진을 떼가.
이 차 일단 킵해놓자. 나중에 찾아보면 되잖아.
야, 잠깐만. 여기가 중반부구나.
엔진 10%네.
아, 딱 봐도 여기가 중반부인 거 누구나 알겠네.
후드 30%.
좀비.
이거 괜찮냐 이거?
괜찮은데?
앞에 다 오픈데 거의. <laughs> 빨간. 야, 몰라, 이거는 엔진 10%는 그냥 두자. 10% 해봤자 어차피 한 개밖에 안 줘.
나중에 쓸 수도 있으니까 저 차는.
내 애초에 10%를 못 뜯어. <laughs> 근데 저 80%짜리 안 쓸 거야.
어, 좀비한테 라이터 나왔다.
어. 그거 다 분해쳐야 돼. 우리 거 지금 아이템 있는 것 때문에.
일단 여기 차야 됐거든 이러면.
얘가 사귄 게 여기 뒤에 보여? 여기다가 트레일러를 이으면 우리가 원하는 걸 담을 수가 있어가지고
어이구.
너무 잘 좋거든. 내려봐, 창현아.
응?
이 너구리차 우리 거 아니지?
내려봐. 응.
여기는 82%짜리인데 이거?
아, 내려봐. 근데 엔진 떼야 돼.
야, 씨발, 이러다 좀비 회피기동 만렙 찍겠다.
저 뒤에 못 이으냐? <laughs>
그러니까 이 차에다가 이어가지고 타고 가면 되지 않아? 아니면 여기 있는 템을 빼가지고 저 차에다 옮기든가.
온 오빠, 이 차 트렁크가 얘도 한 150 되네?
이 차랑 이거 차랑 똑같은 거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내가 이게
이거 왜 분리 안 되노? 아, 이러면 보이냐?
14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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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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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에헤, 에헤, 에헤. 에헤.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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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제발 맞췄어.
나와봐.
잠깐.
뭐 향수를 씨발 소독이 돼?
야, 지랄!
왜 향수 뿌릴 수 있노? <laughs> 씨발.
아, 트럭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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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149 얘가 더 높은데?
차!
아, 그럼 얘로 옮길까?
얘 표준형 타이어 대형 하나 있.
얘로 옮길까, 차 그러면?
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바퀴 터진 얘 생각해보니까 여기 대형 바퀴 하나 있는데 바퀴 터진
야, 이거 뒤졌다, 야, 이거는. 씨발.
응?
이건 뒤졌다.
좆됐네.
너가 쳐뒤지면 안 되는데.
차 엔진 빨강. 꺼졌어, 엔진.
우리도 빨강 왔어. 할 수 있어.
아, 엔진 나갔다고.
그러니까 우리 또 뺑.
그리고, 야.
응.
내 앞에 좀비 한 50마리 이상 있어.
총으로 쏴.
그리고 둘러 쌓였어.
아.
저거 나중에 갖고 갈 거야 그럼?
근데 저거 구해야 돼. 저기 무기 다 있어 우리. 총털하고.
아 저거 말고 저 군용차 저거.
저건 군용은 따로 생기자 나도. 아, 지금은 아니고.
노란 차 고치면 되지?
일단 독고부터 구하러 갈까? 아니, 독고 차부터?
아, 야, 이거는 못 나가. 못 움직여.
아니, 나가려면 나갈 수 있어. 우리 엔진 부품만 구해 우리.
아, 못 움직여, 이거 차가.
26% 됐어.
그 동훈 오빠랑 창현이랑 가서 그것 좀 해봐. 엔진 부품으로 저 차 좀 고쳐줘봐. 내가 그거 없어가지고.
이거 차 바퀴 바꿨어?
아, 유리 깨졌어요.
100%짜리. 근데 하나는 아직 5%거든? 조수석 쪽 타이어.
나 일단 먼저 가고 있을게.
타이어 하나 더 있지 않나? 그지, 하나 있지.
앞에 차무더기 또 발견하면 알려줄게.
그거 뒤지는 거 아니야?
이거 뒤지고 있는데?
가라니까? 한 명은? 둘 중 한 명 가야지. 우리 계속 이러고.
잠깐만.
얘들아, 그 바로 앞 근교에 또 차무더기 하나 더 있다.
와, 이거 또 화염병 던지고 싶다.
그럼 내가 차 뽑을게.
야, 이거 잠깐만. 야,
응?
이거 좆됐다.
야, 다시 나.
<clears throat> 바꿨어?
좀비 존나 많다. 자, 얘들아, 또 희망찬 소식이 있어요. 뭐부터 들을래? 여기가 중간에 마을 같은 게 작은 게 있어가지고 차가 좀 있고 식량도 좀 있고 다른 거 다 있거든?
어.
근데 앞에 차가 또 부서진 게 존나 많아서 길을 막고 있어.
내가 더 희망적인 거, 아니, 절망적인 거 말해줄까? 여기 씨발 어디냐?
아, 근데 독고 장애인은 어떡할까? 아, 기다려봐. 씨발 다 다운다 내가.
아, 죽었네.
아, 얘 이 새끼 타고 가긴 좀 아까운데? 쓸 수 있나?
저,
어?
응.
이 초록색 차량 쓸 수 있는 거고?
그 너구리 차 쓸 수 있다니까.
배수 좀 까봐.
야, 씨발, 나 죽자마자 나이스 푼인 거 너무 족같다.
아, 뒤져서 결국?
어? 뒤졌다니까? 그?
얘들아, 차량 구하러 가자.
아, 대박.
이걸 구하러 온다고?
배선 땄어?
뭐야?
어?
저건 할만해. 아, 거기 차량에 산탄총이고 뭐고 다 있어가지고 그걸로 싸워야 된대, 씨발.
아, 이 새끼 왜 공항이야.
아니, 좀비가 뭉텅이로 길을 막고 있는데 저거 어떻게 피해? 양쪽 숲이고 저거.
그러니까 우린 그걸 빠져나왔다니까요, 독고씨.
아, 못 피한다니까요 저거는?
용포네 씨발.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빠져나왔다고, 씨발아. 어떻게 나왔니, 우린.
아니, <laughs> 아니 저건 못 피한다고.
아니 그거는 차량 운전 스킬이 낮잖아.
애초에 스케일 저거 낮기도 해가지고 저거 아예 그 한 번 전복된 거 아예 못 움직여 저거 차가.
요것도 엔진 0%고 다 엔진.
그 저 흙에 들어간 순간부터 차가 아예 안 움직인다니까. 특히나 또 흙에도.
상현아.
하...
야, 발전기 차를 독고 태울걸. 빨리 그럼 잃어버려도 그게 큰 문제가 생기지 않는데. 이 차를 씨발. 어떤 개새끼가 무기맨 맡기자 했어, 독고한테.
너 병신아.
너겠지.
나야? 빨리 좆됐네.
지가 발전기 타고 독고 이거 태우라고 해놓고. <laughs>
아, 씨발. 총 쏴야겠는데 밑에 존나 많은데?
나 물렸어.
백신은 먹어, 병신 장애냐.
있어야 뭐.
우리 징징대지만 말고. 존나 패고 싶으니까.
이거 다 독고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씨발. <laughs>
아니 씨발 그게 누가 차를 그렇게 바뀌래? 중요한 걸?
저 새끼가 범인이야.
근데 안 중요한 게 없어. 발전기는 없으면은 미래가 없어 우리.
발전기는 또 구할 수 있잖아. 구할 수.
우리도 똑같아.
이 차는?
그렇게 따지면 결국엔 다 나중에 구할 수 있는데 다 중요해.
오! 아이. 야, 움직여, 이거. 이거 움직여.
중요한 거지.
이거 움직이는 차.
다 죽였어.
음?
우리 5탄 연사할 수 있음.
난 3.4 되긴 하는데 차에서 내릴 수 있었으면 잡았는데
그니까 내려서 잡았잖아.
못 내려서.
저렇게 많지 않다. 이거 봐봐. 금방 잡아 여기. 안 보여? 한동안 오래.
여기만 이렇게 밝냐?
개 맛있어.
여기 뭐 있냐?
가로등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
아, 가로등이 있구나. 가로등 생각 안 했네. <laughs> 아, 가로등이 있구나.
이 병신이가?
어허.
이 새끼 저 세상이 멸망했다고 문명이 아니라 원시인이 됐는데? 뭐야 이 새끼.
잠깐은 되지.
탕, 탕, 호로, 호로.
어?
다시 대화.
오, 씨발. 뭘 본 거지?
왜?
엄청난 양의 좀비를 봐버렸어.
아, 너 뒤에 있는 거?
어, 네 차 옆에 있거든, 지금.
어. 빨리 와.
엄청난 양의 좀비를. 저거 다 죽여야 하지 않아?
어, 죽이려고 지금 내가 가고 있어. 주유소 근처에서 죽이면 안 된다. 시체 치우기 힘들다.
그럼 나 아래에서 싸우는데? 나 차 옆에서 싸우고 있어.
그 베이스 근처 좀비 시체는 귀찮더라도 다 치워야 돼 우리.
아야, 다쳤어. 아, 나 너무 아파.
배고프다.
시체가 왜 안 떠? 시체 죽였는데 좀.
<coughs> 아, 너무 아파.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너 진짜 뒤지면 너 병신이야.
오!
너 여기서 한 번 더 뒤져. 너 장애인이야, 진짜. 창현아. 너 혹시 애인이야?
뭐?
너 혹시 장애인이야?
나 목 물렸어. <laughs>
어떻게 물려 근데? 아, 그게 궁금하네. 어떻게 물린 거야?
나 몸이 40kg 넘게 들고 있어. <laughs>
왜?
나? 차 부셔서 얻은 부품이 있으니까 몸에.
트렁크에 누우면 빨간
안 들어가잖아, 이씨.
안 들어가? 들어 좀 들어. 씨.
인생 2여차. 이번에는 전신 5대가 닫혀있다. 하지만 괜찮다.
화상만 아니면 되지.
눈보다 화상인 것 같은데 느낌상. <laughs> 붕대 5개면.
타봐, 타봐.
야, 창현아, 너 살려줘. 나 너무 무서워. 좀비들이 계속 와.
기다려봐.
탑센터.
열심히 가고 있어.
오케이.
나 점점 추워지는 것 같아.
아, 라이트 켜.
와, 차 이속이 왜 이래 이거. <laughs>
너랑 우리랑 다르다니까.
<laughs>
나 운전 페널티 그래서 뺐잖아.
문제는 여기도 많은데?
좀비가 안 죽는데?
아, 여기도 미친듯이 많네.
아, 너무 아파.
씨발. 이제 지쳤어. 좆됐다. 이 시체 어딨냐고 창현아. 제발 좀 시체 좀 찾아.
소방복 찾고 있잖아. 소방복이 안 보이는 거야.
자자라.
야, 좀비를 한 마리씩.
빠져나올 수 있겠노?
차 속도가 멈추지 않는다면?
난 어그로는 계속 끌고 있는데.
나 머리도 다 부러졌다.
창현아, 내가 볼 땐 누구 시체가 유기된 것 같다.
<laughs> 뭐 이렇게 많아요?
그지?
왜 이렇게 많다냐 진짜.
앞에 또 오는데?
아, 근데 이거 좀비 한번 들이박으면 차 속도가 아예 멈춰 보이는데.
그게 뭔데?
아, 됐다.
빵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나왔다. 빠져나왔다.
이제 시작이야.
다 가져가 줄 수 있어?
창현아.
이거는
더 있어.
나 이러다 자연사 할 것 같아, 슬슬. 피가 조금씩 깎이고 있어.
자연사요? 네가 자연사 해버리면 난 미래가 없는 거야.
야, 이 팥빵 냉동실에 넣어놓게 그냥 꺼내놓고 녹으면 먹으면
너무 아파해, 지금 얘가.
살짝 빵 먹을 거야, 진현아?
아니요, 배불러요.
네가 했잖아, 나한테.
근데 이거 어디가 편하?
응.
차에 들어가서 히터 켜놔. 야, 최대한 잠시 써야 돼.
내 시체 어디 갔어?
나중에 찾아야 되니까 차 안에 들어가서 히터 켜놔라.
뭐야. 아이씨, 시야 가려서 진짜.
오, 씨발.
시동 켜도 되는 거야? <laughs>
돼, 돼.
쌀 사람 떴다.
뒤져, 뒤져, 나 뒤져.
저체온증에서 올라갔다. 그래도 이제.
뭐야, 시동 멈췄어, 씨.
오케이, 이제 안 돼. 좀비랑 싸우다가 가버렸어.
먼저 지나가봐.
네.
나 현실에 내가 좀 문제가 생겼어. 됐어.
뭐
오, 지원군이다, 지원군.
지원군 어디? 씨발.
총 쏴?
도움 성사. 씨발 지원군이 나 혼자 하루 밤낮 버텼다 이 개새끼들아.
SM스.
아 됐다.
와, 드디어 왔어, 지원군.
아, 근데 나 도움 양반 안 왔으면 진짜 죽었는데 거기서.
나도 뒤졌어 임마 이거.
난 뒤졌는데?
창현이 뒤졌어 뭐야.
<laughs> 난 이미 뒤졌는데가 개웃기네.
이게 다 어? 누가 한 명이 안 와서 그래.
내가 먼저 구해주러 왔어 했는데 씨발 나도 잡혔어.
형, 왜 들어왔구나? 아니, 나도 잡혀왔어.
어? 어 뒤졌네. 창현이 병신년 저거.
<laughs>
응?
아니,
그래도 우리 먼저 와줬자.
아니 그 시체가 없다니까 당연히 족가라 그러고.
아 씨발 내 소방서 보고 어디가?
이 혹시 이건가?
그거 뼈인데?
어?
설마 뼈밖에 안 남겼나?
<laughs> 어?
가능성이 있어.
너무 많이 물어 뜯겨서 그런가?
그니까 내가 볼 때 그 뼈라니까.
내 아이템 어디 갔다고 그럼 씨발.
내가 그때 그 뼈 아이템까지 다 씹어 먹었다니까.
리 제로카라 하지마르 이세카이세. 여긴 냉장고도 없어가지고 여기 살기엔 애매할 것 같은데?
냉장고? 여기 있잖아. 아이스박스.
냉동고잖아요, 이건.
동고네.
냉동고밖에 없어가지고.
냉장고 밑에 있어. 있긴 해.
어디?
그 여기 여기 주유소 말고 이 밑에 쪽 건물에
이건 아닌데. 어디? 그러니까 아예 밑에 건물에 있잖아.
아예 밑에 건물에 있으니까
여기 없잖아, 이거. 그래서 편의점에 살기엔 애매할 것 같은데.
애초에 여기
애초에 칸도 좁고,
주유소가 사기 애매해. 약간 뭔가 여기 위치는
여기는 좀 애매할 것.
뭔가 위치가 살짝 애매하긴 한데
아예 건물을 짓던가 아니면은
아예 통합을 하든가 뭔가 여기 좀 더.
해야지. 요거를 넓히든가 아니면은 건물을 짓든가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러려면 톱이 있어야 되는데 뭐가 됐든 <laughs> 진짜.
한 애들 내일 하면은 그거 해야지. 뭐야, 도시 가서 파밍 해봐야지 뭐 할 수 있나.
이게 밑에 쪽 한번 갔다 와보니 했는데 아유 밑에 쪽도 좀비가 뒤지게 많아가지고. <laughs>
10일 뒤면은 물전기 다 끊기는데?
어?
10일 남았어, 15일. 10일.
그러니까 조졌다고요?
음.
일단 여기까지 하자. 애들 없을 때 우리 시간 지나버리면 좆될 것 같으니까.
예.
아우 씨, 벌써 10일 남았네. 벌써 50일이 다 가버렸네.
10일밖에 안 남을 줄 몰랐는데. 와, 농사는 언제 하나? 저래서.
그러니까 농사를 해야 일단 먹고 살 텐데.
씨앗은 있는데 기후가 졌다군데 농사가 되나?
근처에 농사 지대가 없나?
농사지대는 왜요?
농작지 있는 곳 없나?
농작지 있어도 거기서 뭐 얻을 수 있는 거 없던데. 아, 뭔가 노즈우드가 가장 살기 좋았던 것 같아.
야, 우리 시체 자연 소멸하는데? 216이라고 돼 있었네.
어, 서,
216시간이면은 며칠이지? 원래 시체 자연 소멸 시간 216시간? 216시간이면 몇 시간?